신설코너 어제의 정규 방송과 1분 쇼트 방송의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제목 글자는 백자 제한입니다. 네네인쇄 유튜브 정규 방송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에는 인과적 사고방식이 없습니다. 결과를 선포하니 원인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행위보상적 사고방식도 없습니다. 무조건적 은혜만 있을 뿐. 쇼트 1. 하나님 나라에는 인과적 사고방식이 없습니다. 말씀대로 믿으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결과만 있을 뿐입니다. 쇼트 2. 말씀을 말씀 그대로 말하는 것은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믿은 대로 이루어지고 심중에 심은 말씀이 10배, 30배, 100배로 거두는 것. 쇼트 3. 하나님 자녀에게 선언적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선언하심으로 빛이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쇼트 4. 예수님께서 너는 일어날 거야 라고 하셨습니까? 일어나 걸어라 하셨습니다. 결과를 선언했더니 원인이 따라온 것입니다. 쇼트 5. 내 안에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계시는데 우리 입으로 말씀대로 선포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말씀을 따라 나타나는 것입니다. 쇼트 6. 하나님 자녀의 특권은 말씀을 말씀대로 말하고 이루는 것입니다. 손을 얹어 기도한 즉 나으리라. 말씀에 그러한 즉 이미 나은 것입니다. 나을 줄 믿습니다가 아니에요. ETV 정규방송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말씀대로 이루어진 결과를 선포할 때 인간의 제한된 사고가 없어지고 인간의 연약함의 틀이 해제되고 limit가 완전 해제되죠. 하나님의 기적이 펼쳐집니다. 쇼트 7. 치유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가 아니라 깨끗이 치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 어디가 덧나나요? 너희가 나음을 입었고 말씀이 그러하다 하는데 그냥 믿으세요. 쇼트 8. 무엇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가 아니라 이루어진 것을 보고 기뻐하세요. 말씀에 나음을 입었고 풍성하다 과거형으로 말씀하셨으니 나는 세상 최고 부자야. 쇼트 9.
이미 치유받은 것을 믿고 죽으면 병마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품 안에 쏙 들어가서 재림의 그날을 기다리며 영과 혼이 안식을 취하는 것입니다. 쇼트 10. 아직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데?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이미 나는 고침을 받은 것이야. 확실한데 완전히 치료가 임했다고요. 말씀이 그러하셨잖아요. 뭐 문제 있습니까? 쇼트 11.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이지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특별한 몇 사람에게만 임하던 시대는 율법을 지키고 행해야 치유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났지만 지금은 은혜의 시대. 쇼트 12. 믿으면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위로부터 내려옵니다. 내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다 보면 저절로 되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마지막 쇼트. 자녀의 삶이란 아버지 것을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눈치 보며 뭘 해드려야 뭐라도 콩고물이 떨어지지라며 종 같은 삶을 살지 않습니다.